내가 너희에게 진리의 영을 보내리니 그분이 너희를 모든 진리 안으로 이끌어 주시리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이제 나는 나를 보내신 분께 간다. 그런데도 어디로 가십니까? 하고 묻는 사람이 너희 가운데 아무도 없다. 오히려 내가 이 말을 하였기 때문에 너희 마음에 근심이 가득 찼다. 그러나 너희에게 진실을 말하는데 내가 떠나는 것이 너희에게 이롭다. 내가 떠나지 않으면 보호자께서 너희에게 오지 않으신다. 그러나 내가 가면 그분을 너희에게 보내겠다. 보호자께서 오시면 <clears throat> 죄와 의로움과 심판에 관한 세상의 그릇된 생각을 밝히실 것이다. 그들이 죄에 관하여 잘못 생각하는 것은 나를 믿지 않기 때문이고, 그들이 의로움에 관하여 잘못 생각하는 것은 내가 아버지께 가고 더, 너희가 더 이상 나를 보지 못할 것이기 때문이며, 그들이 심판에 관하여 잘못 생각하는 것은 이 세상의 우두머리가 이미 심판을 받았기 때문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앉으십시오.
찬미 예수님, 오늘 일독서에서 바오로와 실라스는 죽음의 위협 속에, 위험 속에 있습니다. 그들이 처한 상황을 상상해 보겠습니다. 죽일 것 같이 덤벼드는 성난 군중들 속에서 내 편을 들어줄 사람 하나 없이 내던져지, 내던져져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옷을 찢어 벗기고 나서 죽도록 매질을 당합니다. 우리가 이 상황이라면 어떤 마음이 들까요? 아마 두려움과 절망감에 압도당해 정신줄을 놓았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바오로와 실라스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영혼이 성령으로 가득 차 있었기 때문입니다. 바오로와 실라스의 몸은 가장 깊은 감옥에서 쇠사슬에 묶여 있었지만 그 마음과 영혼은 평화와 기쁨으로 가득 차 하느님께 찬미가를 부르고 기도합니다. 감옥에 갇힌 다른 이들이 그 소리에 귀를 기울이게 됩니다. 절망과 두려움으로 가득 찬 감옥에서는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기도와 찬미의 노랫소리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찬미 소리에 귀 기울이던 모든 사람들은 하느님을 체험하게 됩니다. 갑자기 큰 지진이 일어나 그들을 가두었던 모든 감옥문이 열려 해방된 것입니다. 게다가 수인들을 지키던 간수마저도 하느님을 믿게 되고 더 나아가 온 집안이 구원을 받게 됩니다. 이렇듯 성령으로 가득 찬 하느님의 사람은 환경에 지배당하지 않습니다. 어둠과 절망 가운데서도 하느님을 바라보며 찬미가를 부를 수 있고 이를 통해 주변의 사람들까지 해방과 구원으로 이끌어줍니다. 오늘 일독서에 나오는 바오로와 실라스처럼 말입니다. 우리도 모두 성령으로 가득 찬 하느님의 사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복음 환호송으로 강론을 마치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진리의 영을 보내리니 그분이 너희를 모든 진리 안으로 이끌어 주시리라. 아멘.